아, 정광 목사님의 감사라는 책에 보면 아, 페이지 이백십사 페이지에 이렇게 말이 되어 있어요. 작은 것에 감사하라, 큰 것을 얻으리라. 부족할 때 감사하라, 넘침이 있으리라. 고통 중에 감사하라, 문제가 풀리리라. 할렐루야. 네. 우리가 참으로 감사의 메시지가 지난 우리 구월 마지막 주에도 골로새서 이 장의 말씀으로 감사를 넘치게 하라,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삼 장에 와서는 이 감사가 더 적극적으로 확장되어져 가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할렐루야. 우리의 감사의 대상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 영광, 찬양을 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로 더 넘치는 복으로 항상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정말 우리가 말로는 늘 감사합니다 하죠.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러나 말로만이 아닌, 우리가 말과 혀로만의 사랑의 고백이 아닌 우리의 행함으로, 완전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바울을 통하여서 골로새 교회를 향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무엇이냐 몇 가지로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충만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주님 주시는 평안이 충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주의 평안이 임해야 감사한 삶이 된다 성경은 말하지요. 우리 본문이 십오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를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감사하는 자가 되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자가 되는 것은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것이요, 그 부르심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주님의 평강이 임하는 자에게 그러한 감사의 삶이 되어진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오늘도 우리 안에 참으로 주님 주시는 평안, 주님 주시는 평강이 우리 안에 얼마나 충만하냐라는 것입니다. 이 충만한 평안은요, 우리가 삶에서 얻는 것이 아니죠. 바로 하늘로부터 임하는 충만한 평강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평안하다, 다시 말하면 peaceful, 이게 이제 스트레스의 반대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 인생은 지금 현대인의 삶은 너무나 스트레스가 많은 stressful한 삶입니다. 모든 일이 만사가 귀찮고 또 복잡하고 힘든 생활을 살아가요. 그런데 우리가 많은 스트레스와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임하는, 하늘로부터 주시는 그 평안함, 그 평강이 있다면 우리는 스트레스를 이기게 됩니다. 문제를 해결하게 됩니다. 오늘도 그 문제 해결하는 키가 무엇냐? 바로 감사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stressful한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말씀하셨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보죠.
모든 일이 만사가 귀찮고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복잡하고 힘든 생활을 살아가요. 그런데 우리가 많은 스트레스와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임하는, 하늘로부터 주시는 그 평안함, 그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평안을 주시는데 나의 평안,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요, 마음에 근심하지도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내 마음에 근심과 두려움이, 염려와 걱정이 몰려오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평안이 없는 삶을 살아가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고 모든 일에 화근이 되어지고 문제가 일어나게 되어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얽히고 설킨 문제, 우리의 삶의 모든 엎드러진 문제들을 해결해 주신 분이 누구냐? 바로 우리 주님의 평강, 주님이 내게 평안을 주실 때에 내 모든 근심, 염려, 걱정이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어떠할 때 감사하느냐? 물론 세상 사람들은 내게 주어진 것이 있을 때, 풍요로울 때에, 잘 될 때 저절로 감사가 나와요. 감사하지 말라 해도 감사합니다. 그러나 크리스찬의 삶, 믿음의 삶은 없는 가운데 감사합니다. 고난 가운데 감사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감사합니다. 왜요? 그것을 이루어 주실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미리 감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미리 감사합니다. 미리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어련히 알아서 우리의 삶에 복을 주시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에게는 늘 우리 주님께서 변함없는 사랑으로 변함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 아니겠어요? 우리 사 장 육 절로 칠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왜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내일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날 한시의 일도 모르는데 우리가 어찌 염려, 근심, 걱정이 없겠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들 말씀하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의뢰하라. 주님 앞에 의지하라. 하나님께 맡기라. 주님 바라보라. 주님 말씀하세요. 왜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지켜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요? 이는 생명이 이에서 남이니라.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지키는 것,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지키는 것, 내 의지와 결단으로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평강, 우리 주님의 평강하심, 우리 주님의 평안이 내게 임해야 내가 저절로 평강한 삶으로, 평안한 삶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침에 만나면 인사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인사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알듯이 과거 우리 보릿고개 못 살던 시대에 밤새 그냥 이렇게 아프다가 죽는 수가 부지기수여가지고 밤새 별일 없었냐, 안녕하시냐, 이게 인사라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요, 지금도 만나면 샬롬에 하고 인사합니다. 샬롬이에요. 우리 잘 아는 인사 아닙니까? 하나님의 평강이 있기를 그렇게 바라는 게 샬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참으로 유대인들의 그러한 고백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니 우리는 평안하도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런 인사의 삶, 평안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우리 인생은 비록 고난과 어려움과 염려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의 평안, 하나님의 평안, 우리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자에게 염려, 근심은 떠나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방에 들어갈 때 칠흑같이 깜깜한 방이지만 그 방에 스위치를 켜보세요. 그러면 어둠이 물러갑니다. 깜깜한 방이 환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 마음 한 구석에, 어두워진 마음 한 구석에 우리 주님의 빛이 들어오면, 하나님의 평강이 들어오면 우리의 삶은 밝은 빛으로 변화되어지고 우리 삶은 염려가 떠나가게 되고 근심이 떠나가게 되고, 할렐루야! 네, 아멘 좀 잘 하시면 할렐루야. 네. 주고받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비록 정말로 왜 근심, 걱정, 염려가 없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주의 말씀을 믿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하시니 그 말씀대로 내가 아멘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 시간도 결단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주님의 평강이 충만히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왜요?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 말씀하잖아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평안하다, 평안하다, 내가 평안해야지, 평안해야지 그렇게 고백한다고 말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언젠가 들은 얘기가 있어요. 어, 이 보험사 소장님이 그런 얘기를 한 걸 들었는데요. 보험회사를 하시면서 늘 이렇게 대리점에 직원들을 늘 교육하면서 아침에 회사에 모여가지고 거울 앞에 이제 큰 벽면에 거울을 붙여놓고 거울 앞에 서서 주먹을 불끈 쥐고 자기들의 목표를 이제 세운 그 이런 목표치를 위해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막 이렇게 복창을 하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백날 해봐야 되지가 않아요. 예. 여러분, 마음 먹은다고 됩니까? 절대로 그럴 수가 없지요. 하지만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입니다. 능력의 말씀입니다. 영원하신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주님의 말씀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하시니 주의 말씀 믿고 그대로 나아가는 인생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지켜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육 절은 우리 바울을 통하여서 그렇게 말하잖아요. 우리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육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평강의 주께서 때마다 일마다 함께 주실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은 형통한 삶, 복된 삶, 은혜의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앞에 지금 당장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문제가 있을지라도 우리 주님 주신 평강을 구하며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거할 때에 내 안에 참된 기쁨이 감사가 넘쳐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은요, 늘 하나님의 평강을 구하는데요, 두 번째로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하라라는 것입니다. 한번 주신 말씀 따라할까요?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주의 말씀 안에 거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야? 여러분, 그것은 주의 말씀이 내 삶을 다스리도록, 내 삶을 인도하시도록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본문에서 말합니다. 우리 십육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이렇게 십육 절 전반절에 보면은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임할 때에, 그 말씀이 내 안에 꽂힐 때에, 그 말씀이 내 안에 심겨질 때에 우리는 언제나 감사와 찬양이 저절로 나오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든지 우리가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에 힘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의 뉴스들, 세상의 여러 가지 많은 안타까운 일들을 볼 때가 있어요. 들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요, 우리 스스로도 움츠러들고 우리 스스로 좌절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새벽에 북한이 또 이렇게 미사일을 동해상에 발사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요즘 이렇게 도발을 하는지 몰라요. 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그렇게 침략하고 얼마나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까? 심지어 핵을 만지작 만지작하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이러한 세계적인 정세와 지금 우리는 멀리 가지도 않고 저 북한의 그러한 호시탐탐 노리는 그런 침략의 야욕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정말 우리는 불안할 수밖에 없고 우리의 삶이 초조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러나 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난 핵전쟁의 위기가 있고 심지어 바이든은 무슨 아마겟돈이 열린다라는 그런 말도 되지 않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세상이 끝나는 거예요. 이제 삼 차 세계대전이 되면 이제 전 세계가 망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니면 어떤 일도 일어날 수가 없는 거지요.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뭐라 하셨어요? 내가 다시 오신다 말씀하실 때 주님께서는 반드시 불심판으로 심판의 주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살아있을 때에 그러한 세계적인 이러한 뭐 문제가 터질 수 있을지는 몰라도 반드시 주님이 다시 오시는데 우리 주님 오실 때에 정말 이 세계가 그런 불심판을 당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앞날을 예측할 수 없고 불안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주님의 평강이 나를 다스린다면 우리는 늘 감사하는 삶으로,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그래서 말씀하셔요. 칠 절에 내가 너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신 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뭐든지 구하면 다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는 않죠. 우리의 소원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는 적이 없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라는 것입니다. 조건이지요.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 주님조차도 완전한 신이지만 완전한 또한 인간이시기 때문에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겸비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는 것을, 이 고난을 감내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밤새도록 기도하시다가 아버지여 아버지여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까지 우리 주님 기도하십니다. 이거는 책임 회피가 아니죠. 이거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임을 그는 고백하였다는 것이죠. 그러나 계속하여서 땀방울이 핏방울로 변하도록 간절히 기도하신 후에 우리 주님 마지막에 뭐라 하였어요? 아버지여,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내가 주님의 뜻 가운데 믿음으로 살겠나이다 결단하면, 주님의 인도하신 대로 나아가기만 하면 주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복나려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로 십일 절에는 계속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우리 십일 절 같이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주님 말씀 안에 거할 때에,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에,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할 때에 우리는 기쁨이 충만한 삶으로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참으로 주의 평강 안에 하나님의 평강이 나를 다스릴 뿐만 아니라 주의 말씀이 나를 다스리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한 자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찬양하는 마음, 경배와 영광을 돌리는 귀한 믿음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 구월 마지막 주에 주일 예배를 통해서 감사를 넘치게 하라라는 골로새서 이 장의 육 절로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은혜를 나누었어요. 우리가 감사를 넘치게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주님의 말씀을 붙들 때에 가능한 것이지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골로새서 이 장 육 절로 칠 절 다시 읽어보죠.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감사함을 넘치게 하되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 안에서 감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넘치는 감사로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은 어떠한 삶이냐? 바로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감사를 나에게 돌리는 것이 아니에요. 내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감사 하나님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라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십육 절 하반절 시와 찬송가, 거기서부터 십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언제나 우리의 삶이 무엇에 감사합니까? 여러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구속의 은혜에 우리는 날마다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원수 같은 우리 죄인들이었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놀라우신 구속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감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내놓을 만한 자격이 없다니까요. 하나님 앞에 공로가 없다니까요. 우리는 어떠한 필요 충분한 조건이 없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속함을 얻게 되었고, 오늘도 우리가 몸된 교회에 나와 믿음으로 섬기며 주 앞에 영광 돌리게 되니 이 또한 얼마나 큰 감사의 고백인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골로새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 구원의 감사, 영광을 돌리라라고 말씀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은 말하지요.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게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뿐만 아니라 성도의 기업, 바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풍요의 삶으로, 풍성한 삶으로, 열매 맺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의 축복에도 감사를 돌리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참으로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니면 어떠한 사람도 살아갈 수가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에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심에 감사하고, 오늘도 내게 가정을 허락하여 주시고 내 자녀들 통하여서 복되게 하시고 기쁨이 넘치게 하시니 감사하고, 오늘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참으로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니면 어떠한 사람도 살아갈 수가 없는 연약한 고백을 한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의 노트를 써보세요. 어떤 분은요, 하루에 뭐 세 가지씩 늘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세 가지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우리의 삶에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서른 가지, 삼백 가지, 수만 가지의 감사가 구원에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오늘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심에 감사하고, 오늘도 내게 가정을 허락하여 말씀이 우리 안에 분명히 거하게 하실 때에 그 평강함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날마다 승리하는 삶, 감사하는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참으로 이와 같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충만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감사가 늘 말씀을 드리듯이 훈련이 돼야 된다 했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중에도 감사해 보세요. 그러면 그 감사가 넘쳐난다니까요. 언제 한번 예화를 쓴 기억이 있는데요. 스펄전 목사님이 당시에 이제 열심히 목회하고 부흥사로 유명했습니다. 그래 이제 어떤 교회에서 초청을 해서 그 교회에 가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마침 딱 필요한 액수를 이제 사례를 받는 거죠. 그런데 동시대에 같이 영국에서 큰 목회를 감당하시던 바로 조지 밀러라는 고아의 아버지의 그 목사님이 또 고아원 사역을 하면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 거예요. 이제 스펄전 목사님도 목회를 잘 감당하시면서 이제 부흥회를 가셔서 또한 사례를 받아서 오시는데 갑자기 감동이 오더라는 거예요. 어떤 감동이요? 그 사례 받은 것을 조지 밀러 목사에게 갖다 줘라. <laughs> 그러더라고요. 아니, 하나님, 제가 열심히 말씀 준비하고 은혜를 끼치고 그래서 받은 사례인데요. 갖다 줘라. <laughs> 그래서 감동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돌아오다가 스펄전 목사님이 조지 밀러 목사 운영하는 고아원에 가서 예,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냥 갖다가 주고 왔다고 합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난데없이 조지 밀러 목사님한테, 물론 조지 밀러 목사님도 목회를 잘 감당하고 그 수천 명의 고아들을 양육하니 얼마나 돈이 필요하고 얼마나 구해야 하는데 헌신이 필요했겠어요. 그런데 그 시간 스펄전 목사님이 그 기도 응답을 듣게 되는 것을 그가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조지 밀러 목사님은 이제 스펄전 목사님이 갖다 준 그 삼백 파운드를 가지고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가 그렇게 기도한 대로 딱 삼백 파운드를 하나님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조지 밀러 목사는 정말로 지금 고아원들을 먹이기 위해서, 입히기 위해서 딱 삼백 파운드가 필요했는데 지금 스펄전 목사를 통하여서 그 삼백 파운드가 정확하게 자기 어, 자리에 들어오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 이제 뭐 죄송합니다. 제가 볼 때 씩씩거리면서 아이고 이제 <laughs> 어떻게 안 하고 이렇게 집으로 돌아갔을 거예요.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서 다시 서재에 앉아서 기도하려고 이제 성경책을 내려놓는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죠. 그 서재에 또다시 봉투가 놓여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보고 깜짝 놀라서 아니 이게 되게 어떻게 된 일이냐 그랬더니 어떤 분이 에, 목사님 은혜 감사하다고 놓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열어보니까 얼마겠어요? 얼마겠어요? 어, 아유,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째째하신 분이 아니랄까요? 이자를 붙여주셔야죠. 이자를 삼백 파운드에다가 플러스 십몇 파운드를 더 넣어서 거기에 들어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할 일이겠어요. 우리는요, 조그마한 것에 감사할 때 정말 더 큰 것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걸 알면서도 그 조그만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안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이집트에 가면은 이제 저도 언젠가 조만간에 성지순례 갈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이집트에 가면은 그렇게 그 나일강이 범람을 할 시기가 있죠. 바로 중동은 건기와 우기로 나눠진다 하잖아요. 그래서 범람을 하게 되면 이제 강변에, 이번 여름에도 우리 뭐 이렇게 저쪽 경주나 저 포항 쪽에 물난리 났을 때 대부분이 그 강변에 있던 아파트들이 지하가 다 침수되고 그렇게 많은 수해를 입었지 않습니까? 이집트의 나일강이 뭐 좌우폭이 뭐 어떤 큰 폭이 있는 데는 십 킬로미터 가까이, 뭐 거의 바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큰 폭을 유지합니다. 근데 그게 범람이 되면 더 이제 옆에 있는 그런 제방을 뚫고 주위를 다 넘쳐버리게 된다고 하지요. 그런데 전도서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떡을 물 위에 던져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이것을 우리가 좀 더 원어적으로 살펴보면 씨를 물 위에 뿌려라 라는 말과 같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게 바로 이 이집트의 나일강이 범람할 때 그렇게 떡을, 씨를, 싹을 뿌리면 그게 이제 범람하여서 다 뻗어갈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물이 이제 점점 빠지고 나서 어느 곳에 가든지 그 씨가 심겨지게 되고 거기에서 싹이 나고 열매를 맺게 되어서 수많은 곡식으로 돌아오게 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지금 내가 선을 베풀 때에, 내가 감사의 씨앗을 뿌릴 때에 비록 받을 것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어떻게 돌아올 것인가 기억조차 하지 않지만 스펄전 목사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조지 뮬러 목사에게 그렇게 필요한 액수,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주었을 때 하나님은 더 넘치도록 그에게 복되게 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듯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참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늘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하나님의 평강으로, 주의 말씀으로 무장하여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날마다 풍성한 은혜로 함께해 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우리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체험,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며 감사 영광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아멘. 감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이룰 것을 미리 감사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기도마다 들으시고 언제나 가장 좋은 것으로 넘치도록 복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